문의 시 보통은 이렇게 질문하죠. 젖병 교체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이 질문에 대한 정보는 이미 인터넷에 많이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건 왜 이 질문을 하게 되는가입니다. 젖병을 바꿔야 하는 주된 이유는 스크래치로 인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스크래치로 인한 세균 번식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스크래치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세척하세요. 부드러운 스펀지, 실리콘 젖병솔을 사용하세요. 둘째, 철저한 세척 소독 건조를 하세요. 생후 백 일 전에는 매일, 이후에는 주 이 회 정도 소독을 권장합니다. 젖병 위생만 잘 지켜주신다면 세균 번식 위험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셋째, 육안으로 확인하여 교체하세요. 오래 사용하여 표면이 뿌옇거나 흐려졌다면 교체 시기입니다. 넷째, 젖병의 수명은 단순한 날짜가 아니라 사용 개수, 사용 횟수, 아기 월령, 세척 및 소독 방식 등 다양한 요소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몇 개월마다 바꾸세요라고 단정하는 건 정확하지 않아요. 정리하면 젖병 교체 주기는 세균 번식을 예방하는 위생관리에 비례합니다. 사용 상태를 점검하면서 위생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